한 달만 주세요. 아, 한 달만. 아, 한 달. <laughs> 한 경기만 더 해보고 다 팔아버릴까? 웨스트햄까지는 봐줄만 하잖아. 더선에서 속보 나온다고요? 골! 아니야! 아무것도 안 뜨는 거 버그지. 놀래라. 어우씨. 잘린 줄 알았네. 오우씨. 웨스트햄 지면은 다 팔고 진짜 공중분해 엔딩 한번 해봅시다. 또 꿈이잖아. 우리의 꿈. 해보고 싶잖아. 그런 거. 지거나 비기면. 그냥 못 이기면. <laughs> 못 이기면 다 팔아버리자. 최근 원정 성적이 나쁜 이유는 무엇입니까? 홈 성적도 나빠서 그렇습니다. 눈 왔어, 눈 왔어. 야, 그래도 최근 경기 무무해요. 점점 우리 진화하고 있어. 페페페 무무야. 자, 16등의 에버튼 대 12등의 웨스트햄. 별로 차이도 안 나는구만. 첫눈 소원 빌어? 제발 절 살려주세요. <laughs> 근데 이게 첫눈 소원이 필요가 없는 게 상대한테도 첫눈이거든요. 상대도 소원을 빌었을 거란 말이죠. 에버튼 감독이 빈 거 취소시켜주세요 하면은 끝나거든요. 뭔가 길어지는 거 보니까 한탕 할 것 같은데? 되게 길어지는 거 보니까 한탕 할 것 같은데? 미끄러운 눈밭에서도 이렇게 축구 실력을 보이는, 그렇지, 뭔가 한탕 할 것 같았어요. 알리! 세 번 이어서 골! 야, 히알 조합. 킹리 알리네, 진짜. 알리. 하, 또 20경기 하면 돈 줘야 되는데. <laughs> 좀 내 돈 내산 느낌이야, 알리는. 해주긴 해주는데 돈을 그만큼 쓰는. 자, 웨스트햄의 코너킥. 오, 야, 안 돼요. 벤 라흐마. 쿠팔. 쿠팔, 쿠팔. 안 돼, 안 돼, 안 돼. <laughs> 아, 안토니오 일레버렸네, 씨. 아, 벤 라흐마 패스 뭐야. 넌 왜 주저앉아, 그냥. 아, 파체코구나. 아, 꼭 컵 경기하고 이걸 안 바꾼다니까, 골키퍼를. 아이, 괜찮아. 파체코도 뭐 잘해. 나쁘지 않은 키퍼예요. 하, 또 무승부네. 야! 다 죽여. <laughs> 다 죽여. <laughs> 나 못 참어. 알리만 축구하는 이 팀 없어져야 됩니다.
아, 히살리송을 자유계약 대상자 225억을 지급해야 돼? 해! 해. 히살리송, 아, 방출 차단했다고? 이 새끼들. 아니다, 히살리송 팔아야겠다, 우선. 히살리송, 뭐야? 275억에 크로스나다가 산대. 275억밖에 안 하는데. 운영진이 315억 아니면 안 판대요. 그러면 315억에 팔자. 바보. 다들 팝니다. 헐값에 팝니다. 고드프리 맨유? 그래? 홀게이트 페네르바체. 가서 김민재랑 뛰어. 홀게이트 페네르바체. 잘가. 김민재랑 듀오해. 고드프리 맨유 잘가. <laughs> 구단 불만. <laughs> 아, 마이클 킨이랑 예리미나도 곧 가고 브레인스웨이트랑 마이클 킨밖에 없어서 우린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합니다. <laughs> 거두절미하고 갑자기 달려와서 우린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합니다. 미안. 얘 뭐냐? 왜 얘만 이래? 아, 센터백으로 얘가 뛸 수 있기 때문에 얘가 지금 긍정적입니다. <laughs> 아, 얘만 긍정적이야 지금. 픽포드는 미래가 불투명해졌다. 그러면 참을 수 없어. 다른 구단의 제의. 좀 분해가 되는데 팀이. 맨시티 경기는 골키퍼를 베이컨으로 놔볼까? <laughs> 공격수는 픽포드랑 파체코. 레알 마드리드 지금 <laughs> 불맛 떴다. 나 레알 감독 되나? <laughs> 야, 이거 세계관이? 제발 나 받아줄라나? <laughs> 진짜 골 넣으면 존나 그바밍 바로 그어버리고. 막아줘 베이컨! 베이컨 막아줘! 막아! 아, 빙신. <laughs> 아이씨, 반대쪽이었잖아. 에이, 피했네, 공 무서워서. 베르나르두 실바. 베이컨 막아! 어우, 나이스. 봐주네, 맨시티 놈들. 이게 너무 상대팀이 이상하게 나오니까 봐주는 것 같습니다. 얀쿠토. 얀쿠토 나왔네. 어우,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시즌 첫 번째 골이야? 야, 해리케인 진짜 저기 뭐지 방금 이 새끼?
와, 로드리 중거리 뭐야? 야, 뭐 공격을 한 번도 못하냐? 야, 로드리가 멀티골 넣었어. 포든, 라우타로 마르티네즈. 로너건 퇴장당합니다. 이 골키퍼로서 퇴장이 아니라 공미로서 퇴장당하는 이 감격스러움. 아주 좋습니다. 로드리, 와, 해트트릭! <laughs> 로드리 경험치 싹, 경험치 개쩐다. 알리 89분에 와! <laughs> 아, 믿었던 패터슨 너무 화나서 헤딩골을 넣어버립니다. <laughs> 진짜 분노가 쌓인 헤딩골이다. 저 새끼 일부러 넣어서 패터슨 저 새끼 알고 에이씨 존나 못해먹겠네 하고. <laughs> 아, 좋았습니다. 도망가자. <laughs> 수석 코치의 추천. 오늘은 너희 스스로도 자랑스러울 거야. 이게 바로 내가 원했던 거야. 기자회견 시작. 화를 내며 퇴장. 오케이. <laughs> 사첼로티 감독은 개인적인 문제로 사임을 하였습니다. 절대 경질당한 게 아니라 개인적인 문제 때문에 상호 합의하에 사임을 <laughs> 에버튼 팬투표 닐 베이컨을 빼야 합니까? 예, 69%. 아, <laughs> 147이었어. <laughs> 내가 이거에 목매였던 거야? 어디 태업 내가 볼 거야. 누가 태업했는지. 더용 이 새끼 태업이었네, 개새끼. 바로 골 넣는 거 보소. 아, 갑자기 1등이네. 낙동강 오리알이 됐네요. 와, 마지막 경기 다 이겼네. 와, 잠깐만. 이렇게 잘 되는 거는 내가 원하지 않았어.
I wanna be happy, happy, happy. Day and night, wanna be alright, happy. I wanna be lovely, lovely.